표시를 해주면 여기 이제 발굽의 높이가 나오겠죠? 얼만큼 자랐다는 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 이것은 얼만큼 자랐다. 이렇게 나오니까 보통 한 1cm 정도로 남겨놓고 이제 삭제를 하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이제 힘을 이렇게 막 힘을 막 이렇게 하면은 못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움직이지 않고 힘만 주고 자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해서 딱 이렇게 이제 떡 떨어져 나가죠. 그 다음에 다시 이것은 이제 지금 이렇게 한다는 것만 아시고, 이제 말씀을 이렇게 해서 이것도 하면서 이제 공식적으로 치자면은 이제 45도 50도라고 하지만 이게 지금 봐보세요. 이게 보면 이게 일직선이죠. 그럼 여기 이게 이제 뒤쪽에 보면 이 제기작용을 해요. 이게 움직이 맞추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각도 조절을 이제 진행해야 되는데,
이거는 갈아서 고정하는 거예요?